오늘은 병어조림 할 건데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다시물을 밑에다 조금 붓고 끓고 있는 동안 재료를 준비를 할 거거든. 다시물 없으면 그냥 맹물 부어도 괜찮아요. 무는 한 토막 정도, 요 정도 크기로 썰으면 돼. 너무 얇으면 부서지니까. 양파는 사분의 일 쪽, 고추는 넉넉하게 넣는 게 맛있더라고. 파란 게 다섯 개, 빨간 게 두 개네. 파는 한 뿌리. 병어가 이게 커가지고 한 토막을 자를 거야. 병어에 들어갈 양념할 거거든. 고춧가루 두 스푼 반 넣을 거야. 설탕 두 스푼, 마늘 한 스푼 반, 얼려놨던 생강 빻아놓은 거 반 스푼 정도, 그리고 액젓 두 스푼, 간장, 진간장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진간장 일곱 스푼이에요. 깨 한 스푼하고 이렇게 재료를 다 넣고 잘 섞어준 다음 병어 위에다 얹을 거거든요. 이렇게 무가 지금 잘 익고 있는데 여기다 병어를, 큰 병어에서 알이 나왔네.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가 얹으면 돼. 이렇게. 이게 고추가 많이 들어가야 얼큰해 가지고 맛있어. 뚜껑 닫아서 졸이다가 한번 열어볼게. 십오 분 정도 끓었으니까 어느 정도 됐을 것 같아. 어, 잘 끓고 있네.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근데 아까 비린내 제거로 소주나 미림이나 뭐 있으면 넣어야 되는데 안 넣었어.
나중에 넣어도 상관없어.
응, 아니, 상관없어. 한번 내가 살을 띄어서 국물하고
이쪽에 한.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 음, 맛있네. 병어조림이 완성됐거든요. 이렇게 국물하고 같이 이렇게 떠서 밥하고 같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한번 해 드셔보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